안녕하십니까? 여러분에게 세상 진미를 전하는 여러분의 세계, 세계요리입니다. 홍콩식 딤섬 홍콩 딤섬 맛 소개와 기원, 역사 맛 소개. 홍콩식 딤섬은 가벼운 식사로 유명하며 다양한 맛과 향이 어우러진 중국의 전통 음식입니다. 부드러운 만두 피로 싸여진 다양한 고기, 해산물, 야채 등의 속재료는 특별한 소스와 함께 제공되어 특유의 맛을 즐길 수 있습니다. 기원 및 역사. 딤섬은 중국 광동 지방에서 기원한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홍콩에서는 특히 다양한 딤섬이 개발되어 현재의 모습을 갖추게 되었습니다. 홍콩의 딤섬은 전 세계적으로 유명하며 고급 레스토랑부터 길거리 음식점까지 다양한 장소에서 즐길 수 있습니다. 홍콩식 딤섬을 맛있게 먹는 방법 1. 소스 선택. 딤섬과 함께 제공되는 다양한 소스 중에서 자신의 취향에 맞는 소스를 선택하세요. 간장 소스, 머스타드 소스, 고추 소스 등이 일반적으로 함께 제공됩니다. 2. 순서대로 즐기기. 다양한 종류의 딤섬이 한 상에 나오는 경우 각 딤섬의 맛을 순서대로 즐겨보세요. 가벼운 딤섬부터 복잡한 맛의 딤섬으로 순서를 맞춰 먹으면 더욱 풍부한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3. 차와 함께. 딤섬은 차와 잘 어울리는 음식 중 하나입니다. 다양한 차 중에서는 홍콩식 다금바리 차 또는 우롱차가 좋은 선택입니다. 4. 고급 레스토랑에서 즐기기. 홍콩의 고급 딤섬 레스토랑에서는 예술적인 딤섬 조리법과 특별한 재료를 사용하여 더욱 특별한 맛을 즐길 수 있습니다. 5. 길거리 음식점에서 경험하기. 홍콩의 길거리 음식점에서도 저렴한 가격에 맛있는 딤섬을 즐길 수 있습니다. 현지인들과 함께 현지 맛을 경험해보세요. 홍콩식 딤섬. 홍콩 딤섬 영양과 맛있게 만들기. 과학적인 영양 분석 8가지 예시. 칼로리. 딤섬의 칼로리는 주로 피와 속재료에 기인합니다. 소량의 식용유를 사용하고 튀김이 아닌 찜이나 굽기로 조리하면 칼로리를 줄일 수 있습니다. 2. 단백질. 고기나 해산물이 사용된 딤섬은 단백질이 풍부합니다. 대체로 흰살 고기나 효모 식물성 단백질을 활용하여 영양 성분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3. 지방. 딤섬의 지방은 피 및 속재료에 따라 다르며 식용유의 양을 조절하여 특히 포화지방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4. 탄수화물. 딤섬 피에 사용되는 밀가루의 양에 따라 탄수화물 함량이 결정됩니다. 대체 가루를 사용하거나 피의 두께를 조절하여 탄수화물 섭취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5.
식이섬유 전체 곡물을 사용하거나 야채를 속재료로 활용하여 식이섬유 함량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6. 비타민 다양한 야채와 고기를 활용하여 비타민 A, C, D, B 등을 균형 있게 공급할 수 있습니다. 7. 미네랄 해산물이나 다양한 야채를 활용하여 칼슘, 철, 마그네슘 등 미네랄 섭취를 높일 수 있습니다. 8. 나트륨, 간장 등의 조미료 사용량을 조절하여 나트륨 섭취를 제한할 수 있습니다. 저염 식이를 고려하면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홍콩식 딤섬 Hong Kong Dim Sum 영양과 맛있게 만들기 레시피 재료 소개. 딤섬 피 밀가루, 물, 소금을 사용하여 부드럽고 탱탱한 딤섬 피를 만듭니다. 2. 속재료 다양한 고기, 돼지고기, 닭고기, 쇠고기, 해산물, 새우, 게 등 신선한 야채, 파, 상추, 고수 등을 사용하여 다양한 맛과 영양을 더합니다. 손질법 1. 딤섬 피 밀가루에 물과 소금을 첨가하여 탱탱한 반죽을 만든 후 밀가루를 뿌려가며 밀가루로 빚어낸 후 원하는 크기로 자릅니다. 2. 속재료 고기는 곱게 다져 신선하게 손질하고 해산물은 깨끗이 씻어 껍질을 벗깁니다. 야채는 채소 세척 후 적절한 크기로 다듬어 줍니다. 만드는 방법 1. 딤섬 피 만들기 미림을 골고루 펴고 특별한 모양의 딤섬 피를 만들어 준비한 속재료를 싸줍니다. 2. 찜기 사용. 끓는 물에 찜기를 올리고 딤섬을 올려 찐 후 음식물이 완전히 익을 때까지 찐다. 팁: 딤섬 속재료의 비율은 개인의 취향에 따라 조절할 수 있습니다. 딤섬을 찐 후 간장 또는 고추 소스와 함께 맛있게 즐겨보세요. 홍콩식 딤섬 Hong Kong Dim Sum. 이 음식을 대체할 수 있는 유사한 레시피에 대한 추천 및 소개. 대체 음식 레시피 소개. 중국식 만두 딤섬 대신 중국식 만두를 만들어 다양한 속재료와 함께 즐길 수 있습니다. 만두의 크기와 속재료는 선호에 따라 다양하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 2. 베트남 샤오롱바오 부드러운 피와 다양한 고기 또는 채소로 가득 찬 베트남식 샤오롱바오를 만들어 딤섬과 유사한 맛과 풍미를 느낄 수 있습니다. 3. 일본식 교자. 일본식 만두인 교자는 가위로 튀겨내어 바삭한 피와 부드러운 고기 속으로 만들어져 딤섬과는 다른 독특한 맛을 즐길 수 있습니다. 대체 음식의 효능 1. 영양 균형. 대체 음식도 다양한 고기와 야채를 활용하여 영양 균형을 챙길 수 있습니다. 2. 다양성. 여러 국가의 음식을 대체로 선택함으로써 더 많은 다양성 있는 맛을 즐길 수 있습니다. 팁: 속재료와 피의 비율, 양념은 개인의 취향에 따라 조절하여 다양한 맛을 즐겨보세요. 대체 음식을 만들 때 원하는 재료를 활용하여 창의적으로 변형해보세요.
홍콩식 딤섬 Hong Kong Dim Sum 섭취 시 유의사항 5가지. 1. 온도 확인. 식용 후 딤섬이 충분히 식어 있는지 확인하고 온도가 적절한지 확인하세요. 뜨거운 딤섬을 섭취할 경우 화상의 위험이 있습니다. 2. 신선한 재료 구매한 딤섬이 신선하고 깨끗한 환경에서 만들어진 것인지 확인하세요. 신선하지 않은 딤섬은 소화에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3. 알레르기 유발 물질에 해당 딤섬에 사용된 재료 중 알레르기 반응을 일으킬 수 있는 성분이 있는지 확인하고 알레르기 유발 물질에 민감한 경우 주의가 필요합니다. 4. 적절한 양과 조절. 과도한 섭취는 소화에 무리를 줄 수 있습니다. 적절한 양을 섭취하고 개인의 소화 능력에 맞게 조절하세요. 5. 저장 및 가열. 미리 만든 딤섬을 보관할 때는 신선도를 유지하기 위해 냉장 보관이 중요하며 가열 시에는 충분한 가열을 통해 내부까지 안전하게 익혀 섭취하세요. 참고 자료와 문서 1. 홍콩 딤섬 레시피 참고. 문서 홍콩 딤섬 레시피 및 제조 과정에 대한 자세한 정보는 홍콩 딤섬 만들기와 같은 레시피 참고 자료를 활용하세요. 딤섬의 역사와 문화. 딤섬의 역사와 문화를 이해하고 싶다면 딤섬의 역사와 문화와 같은 관련 서적을 참고하세요. N. 구독과 좋아요는 여러분의 아름다운 신뢰와 배려입니다. 더욱 더 노력하는 세계 요리가 되겠습니다. 고맙습니다.